십칠 번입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총 세 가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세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일이죠? 일분의, 자, 여기는 x제곱이 없기 때문에 영이겠죠? 계수가 일분의 영이 돼서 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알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자, 이거는요, 더하기죠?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근의 곱은 이제 마이너스겠죠? 마이너스 일분의 상수항 플러스 일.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이거 아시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교대보. 자, 이걸 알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면요. 자, 여기 알파 삼승, 베타 삼승, 감마 삼승 있기 때문에 삼승으로 표현이 좀 편하겠죠? 자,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x자리에다가 이 알파, 베타를 넣었을 때도 만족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알파를 넣으면 알파 삼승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일은 영입니다. 자, 우리는 알파 삼승만 넣기 때문에 얘를 절로 넘겨주면요. 알파 삼승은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는 삼 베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감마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자, 앞에 이가 있기 때문에 좀 이로 묶어주고요. 안에 있는 거는 삼으로 묶어줄 수가 있겠죠? 앞에 있는 거 삼으로 묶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이 세 개니까 마이너스 삼이겠죠? 자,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팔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구해놨습니다. 자, 모든 근의 합은 몇입니까? 영이죠? 사라지고요. 이렇게 만나니까 마이너스 육. 자, 모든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 하니까 플러스 팔이 돼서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상입니다.